안녕하세요, 다람냥입니다. 오늘은 할로윈 특집! 뭘 해볼 것이냐? 짜란! 할로윈 파티에서 여러분들을 인싸로 만들어줄 <laughs> 바로 눈알 점토 부수기입니다. 예, 이거 보세요. 요 실핏줄 엄청 자연스럽죠? 짜잔. 내 눈을 바라봐 넌 살 빠질 것이고, 내 <laughs> 눈을 바라봐 넌 시험 잘 치고. <laughs> 아니, 이거 만들면서 이거 드립을 생각을 했는데 <laughs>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오늘은 특별히 이 눈알 점토 부수기 만드는 방법도 알려드리려고요. 그래서 점토 부수기만 보기 원하시는 분들은 이쪽 여기 몇 초 나오시죠? 나오죠? 여기 자막, 요 자막에 있는 시간대로 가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만드는 방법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. 슝! 짠! 먼저 재료 소개! 클리어 슬라임 조금 하고요. 아무거나 괜찮아요. 클리어 슬라임 하고 그 다음에 천사점토. 베이스는 천사점토를 사용할 거예요. 천사점토, 그 다음에 원하는 색깔의 아이클레이예요. 아이클레이 조금, 그 다음에 빨간색 아이클레이 필수고요. 그 다음에 검정색도 있어야 합니다. 천사점토로는 색소를 넣어가지고는 이렇게 빨간색이랑 검은색을 정확하게 표현하기가 좀 어려워서 아이클레이를 사용했습니다. 그리고 눈 구멍을 뚫어줄 이렇게 적당한 모양의 병뚜껑들. 자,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. 먼저 클리어 슬라임을 빨간 색깔로 컬러링을 해줄 거예요. 눈알 젤리 보면 이 안에 엄청 신 그 빨간색 시럽 같은 거 있잖아요. 그 피 같은 거, 그거로 표현해주기 위해서. 야! 근데 이거는 생략 가능합니다. 안 하셔도 돼요. <laughs> 이게 뭐야. 백선생님 흉내 내려고. <laughs> 참 쉽죠? 이렇게 대충 이 정도로 컬러링을 해주고. 아, 안돼! Oh my god. 자, 천사점토에 얘를 안에 시럽을 넣고 슝슝슝 굴려줍니다. 돌려 돌려 눈알들. <laughs> 한 다음에 어떻게 밀대 같은 걸로 이렇게, 밀대 없으면 그냥 이렇게 손으로 펼쳐주시면 돼요. 대충 좀 얄팍하게 적당히. 다음 얘를 꾹 나오라고! 조금 깔끔한 면을 찾아서 다가 이렇게. 그리고 얘를 이렇게 좀 잘 눌러 펼쳐줘야 돼요. 그냥 대충 이렇게 붙여놓으면은 이렇게 좀 볼록하게 이렇게 뭐라 그러지? 이렇게 볼록하게 올라와서 나중에 모양이 안 예쁘더라고요. 이렇게 좀 끝을 꼭꼭꼭꼭 눌러가지고, 자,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놓고 검은 색깔로. 엄청 간단하지 않나요, 여러분? 저 이거 만들면서 생각보다 괜찮은데? 이러면서 만들었거든요. 근데 이거 매니큐어 칠하고 난 다음에 물감이나 뭐 사인펜? 매직 같은 걸로 그림을 그려줘도 괜찮습니다. <laughs> 제가 똥손이라 가지고 그림 그릴 자신이 없어서 이렇게 했어요. 이렇게 꾹 또 눌러줍시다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좀 찌그러진 부분 있죠? 이런 거는 손으로 이렇게 만져가면서 모양을 만들어주시면 돼요. 저는 이게 더 간단하더라고요. <laughs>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이렇게 동그랗게 예쁘게 그릴 자신이 없더라고요, 저는. <laughs> 자, 됐습니다. 이렇게 눈알 만들고 이제 빨간색 점토를 가지고 슝 이런 식으로 핏줄을 여기서 대충 여기서부터 이렇게 대충 느낌적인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붙여줍니다. 이런 식으로 쪼로로로록 다 붙이면 됩니다. 해볼까요?
자, 이런 식으로 핏줄을 완성했습니다. 아니면 이렇게 매니큐어를 다 칠한 다음에 네임펜 같은 걸로 대충 느낌적인 느낌으로, 자, 이런 식으로 칠해줘도 뭐 나쁘지 않죠? 이게 훨씬 편하네. <laughs> 왜 이렇게 했지? 근데 이게 실제로 보면 이거 그림 그린 거랑 이 아이클레이 붙인 거는 이렇게 약간 울긋불긋, 뭐라 하지? 울퉁불퉁? 이렇게 봉긋 약간 올라와서 진짜 핏줄 같아요. 진짜로 핏줄 같은 느낌이 있어서 좀 더 리얼함이 있습니다. 편하신 방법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완성된 눈알을 올려놓고 매니큐어를 가지고 이렇게 칠해주시면 됩니다. 주의할 점! 여기 아이클레이 쪽 요 눈알 칠하실 때 이렇게 부어가지고 막 한꺼번에 칠하시면 나중에 보면 이런 식으로 약간 하얗게 보이죠? 이렇게 돼요. 이거 약간 제가 실패했어요. 이렇게 하지 마시고 엄청 좀 싹싹, 어떤 느낌인지 아세요? 이렇게 조금 해서 싹싹싹싹 깔끔하게 딱 발라주셔야 돼요. 여기 위에만큼은 이렇게 바른 다음에 이런 데는 한쪽을 잡고, 어떻게 했냐면 저는 이런 식으로 저는 세 겹을 발라줬어요. 한 번 바르고 한 겹 바르고 한 2, 30분 기다렸다가 또 한 겹 바르고 2, 30분 기다렸다가 한 겹 바르고 이렇게 총 세 겹을 발랐습니다. 짜잔! 이렇게 해서 <laughs> 이 눈알들이 탄생했죠. 자, 그럼 <laughs> 드디어 대망의 부수기 시간! 두근두근. 지금부터는 말을 안 할 거거든요. 이제 바로 점프해서 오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말을 하지 않고, 자, 마무리도 말을 하지 않고 끝내도록 할게요. 자, 그럼 여러분 해피 할로윈!